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AFK 새로운 여정 겨울밤의 메아리 시즌을 준비하기 위한 소원 목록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 게임에서 소원 목록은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옆에 보시는 것처럼 열여섯 명의 캐릭터를 선정해둘 수 있는데, 이거는 확률업 모집이나 전체 모집이나 에픽 모집을 할 때 전부 다 이 캐릭터 풀에서만 뽑히게 돼요. 중요한 거는 이 캐릭터 풀에서만 뽑힌다는 겁니다. 다른 게임들처럼 커스텀을 해놓은 캐릭터들 외에 다른 픽업 뚫기라고 하죠. 이 캐릭터 외의 것이 랜덤하게 나오는 방식이 아니라 나올 곳을 정해가지고 그것들만 나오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잘못 정해놓으면 여러분들은 캐릭터 풀이 굉장히 이상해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우리들은 기준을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제 기준은 초반에 스테이지를 미는 것과 그 다음에 초중반에 있는 꿈의 세계, 그리고 월드보스 같은 보상이 주어지는 것에 집중하도록 했습니다. 피브이피적인 부분은 아무래도 피브이이적인 컨텐츠보다 개수가 적기 때문에 빼두고 차후에 따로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스테이지와 피브이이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컨텐츠를 생각해 볼 때 기존 음모의 파도에 있었던 캐릭터 풀까지를 전부 다 생각해 보면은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적용이 돼요. 그러면 이 화면만 보여주면 되는데 왜 굳이 왼쪽에 글까지 적어놓고 나머지를 가져왔냐? 이 부분들을 한 번씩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여기 조금 변화될 수도 있기 때문이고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영웅의 풀에 따라서 신규로 시작하시는지 아니면 복귀하셨는지 아니면은 계속 하시던 분인지에 따라서도 또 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지금 요 보시는 화면은 신규 분들은 요렇게 하고 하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좌측 상단에 있는 꿈의 세계라고 해서 지금 쭉 꿈의 세계에 있는 부분들이 적혀 있죠. 베트남 서버, 그리고 테스트 서버, 그리고 각종 애널리티카 같은 사이트, 그리고 제가 기존에 이전 시즌에서 매일매일 쌓아놨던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초중반에 사용이 됐던 캐릭터들을 적어놓은 거예요. 지금 그 외에도 제가 각종 사이트들이나 아니면은 어, 애널리티카, 그리고 제 직접 여러 가지를 쳐보면서 이렇게 덱들을 다 하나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이 자료들이 전부 다 쌓여가고 있는데 이게 사실상 소원 목록에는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이번 시즌이 시작하자마자 일월 십칠일부터 벌써 쌍둥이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캐릭에서 두 캐릭이 나오고 계속해서 새로운 캐릭이 나와서 이번 시즌 내내 열 개의 캐릭터가 나오기 때문에 기존에 있었던 밸런스들은 당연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적어놓은 게 이런 부분인데 기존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사실이 있어요. 일단 이 게임에서는 에스카라고 해서 전 그렇게 부르는데 에디, 스모키, 카이, 그러니까 트라이브에 있는 이 세 명이 그냥 메인 축이 되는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에디 덱으로 시작을 하는 게 기본적인 이 역사 속에서 있었던 그 방식이에요. 왜냐면 에디만 키우면 되거든요. 에디만 신화 플러스만 되면은 그냥 그 다음부터는 나머지 캐릭터들은 어, 거드는 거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걸로도 웬만하면 다 깰 수 있게 돼 있어요. 트라이브에 에디를 기본으로 한 덱, 에스카를 채우면은 된다라는 걸 기본적으로 갖고 계시고, 여기서 이제 메이가 나오게 되면서 메이와 교환을 하거나 아니면 같이 쓰이는 덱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에디와 메이는 둘 다 마법 딜러예요. 그리고 마법 딜러이면서 반신 악마로 굉장히 강력한 딜을 내는 게 탈렌입니다. 에디, 메이, 탈렌 이 셋은 항상 마법 딜을 넣어줘야 되는 보상을 얻는 부분이나 아니면 마법 딜을 넣어주는 부분에서 메인으로 사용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이 마법 딜러 세 명을 말하냐면 기존에 있었던 물리 딜러가 사실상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물리 딜의 그 고점이 마법 딜보다 그동안은 훨씬 더 낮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에디, 메이, 탈렌 이 셋을 마법딜 상대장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어떤 캐릭이 없으면은 그 자리에 대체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에디 덱을 맞추고 그 다음에 스테이지를 밀다가 각종 보상에서 에디를 넣어주면 되는데, 에디보다 좀 더 좋은 메이를 넣어줘도 되고 둘을 동시에 사용해줘도 되고 그보다 더 좋은 탈렌을 사용해줘도 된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소원 목록을 짜실 때도 편하고 보상을 얻기도 편하실 겁니다. 그 다음 이번에 시즌 쓰리에 들어가면 그럼 어떤 부분들이 좀 달라지느냐, 거기서 추가적으로 이제 칼라와 카투투카라는 어, tribe에 있는 영웅과 그 다음에 반신 악마 중에 악마가 있어요. 근데 이 둘의 자리가 항상 고정입니다. 거의 무조건적으로 고정이 되는 자리였는데 이게 새로운 캐릭터인 음모의 파도에 등장한 소니아로 대체되고 있는 추세예요. 모든 덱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이 그렇고, 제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음모의 파도에서 딱 한 캐릭을 가져가야 된다면 소니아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소니아는 버프를 두 명이나 주고 본인 자체도 딜을 넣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니아 같은 경우에는 그 자리 하나를 대체하거나 아니면 동시에 사용이 되고, 추가로 후긴이나 보니가 사용하는 덱이 현재 이 꿈의 세계에서 우리가 테스트 서버 또는 시즌 앞부분에서 제한된 영웅으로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정도는 에서 확인해 볼 수 있는 모든 거예요. 그 후긴하고 보니가, 후긴을 통해서는 쉴드를 넣어줄 수 있고요. 보니를 통해서는 상대의 급속, 그러니까 공격을 하는 정도를 줄여줄 수 있는 거죠. 그 외에 후긴은 바로 뒤에 있는 타일에 있는 내가 아닌 다른 원래 좋은 캐릭터, 그러니까 뭐 에디나 메이나 탈렌이나 뭐 이런 친구들의 공격력 버프를 줘서 그 딜까지도 올려줄 수 있는 거고요. 본인은 스스로가 딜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타인이 딜을 하느냐, 스스로가 딜을 하느냐, 이런 부분에 따라서 소니, 소니아 후긴 또는 소니아 보니 이런 식으로 지금 대체가 돼서 조금 더 높은 고점을 내는 그런 방식이 현재 모든 보상을 얻는 가장 높은 고점을 형성하고 있어요. 근데 일월 십칠일이 되면은 쌍둥이가 추가가 될 것이고, 이것은 에너지 회복과 다른 효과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쌍둥이가 한 자리를 대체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소원 목록은 꿈의 세계나 월드보스 같은 보상과 관련된 영웅을 기본으로 하되, 여기 이 다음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 친구들을 늦게 맞추는 게 아니라 이 친구들을 빠르게 신화 플러스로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셔야 돼요. 예전에 제가 에디 덱을 처음에 만들고 달렸을 때도 그랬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에디가 어차피 나오니까 아니면 어차피 안 나오니까 골고루 천천히 맞춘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 게임은 여러 개 캐릭터를 어설프게 캐리, 키우는 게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설프게 키워도 되는 대다수의 캐릭이 있고, 키 캐릭은 빠르게 신화 플러스를 찍어줘야 됩니다. 그것만 해주면 나머지 캐릭터들은 사실상 어떻게 키워져 있어도 크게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번에 황폐한 영역을 해보시면서 느끼셨겠지만 특정 캐릭터들 딱 몇 개 안 돼요. 진짜 한 진영에 두 개? 많아야 한, 한 개 아니면 두 개입니다. 그 캐릭터는 빠르게 여러분들이 고점을 찍어줘야 특정 보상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캐릭터들은 뭐 소원 목록이 됐던 에픽 모집 목록이 됐던 전부 다 넣어서 이 캐릭을 빨리 뽑아주셔야 돼요. 빨리 뽑고 그 다음에 넘어가야 되는 거지, 이 캐릭은 어차피 하다 보니까 맞춰지니까 다른 캐릭터들을 소원 목록에 먼저 넣어서 뭐 미래를 바라본다 이렇게 하면은 그 중간에 있는 보상을 다 놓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빠르게 신화 플러스를 맞추는 것을 메인 캐릭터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이걸 더 높게 뭐 챔피언 플러스로 갈지 챔피언으로 갈지를 결정하던가, 아니면 이걸 빼고 다른 친구를 신화 플러스로 바꿔주던가, 이런 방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무과금 분들은 신화 플러스를 목표점으로 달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과금을 하시는 분들은 신화 플러스를 달성했다면은 거기서 챔피언 플러스를 갈지 아니면 다른 신화 플러스의 풀을 넓힐지를 결정하시되 챔피언 플러스 쪽으로 여러분들이 방향을 맞춰서 가시는 게 조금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일반적인 캐릭터들은 신화 플러스는 여섯 장이면 되고요. 챔피언 플러스는 여덟 장이면 돼요. 딱 두 장밖에 차이 안 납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두 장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과금을 좀 하시고 아니면 뭐 모집풀을 좀 더 늘려가신다 라고 하면은 반신 악마는 차치하고 일단 기존에 있는 캐릭터들을 챔피언 플러스까지 달리는 것을 목표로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내용들로 어, 이 근거들과 그 다음에 뭐 전반적인 이야기를 했으니까 본격적으로 이 안에 있는 화면들을 좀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여기서 화면을 보여드린 이유는 뭐냐면 소니아하고 로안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 로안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그렇게 높은 등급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신화 플러스 아니면 또는 명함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 그러니까 명함 정도까지만 하고 바로 카세디아로 넘어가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카세디아는 월드보스에서 쓰이는데 얘는 서포터이자 딜러이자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조금 강화가 높게 되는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아주 높으면 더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신화 플러스까지 가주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로안은 딜적인 부분은 없는 친구라 궁극기를 채워주고 힐을 해준다라는 그 함장으로서의 존재 가치가 큰 친구입니다. 그래서 얘를 넣어주고 어느 정도 뽑았다면은 바로 카세디아로 이렇게 넘어가주는 이런 방법이 좋을 것 같고요. 스테이지가 안 밀리면 테미히아를 넣을 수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사실상 그 보상과는 별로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카세디아를 넣어주는 게 좋고, 베라 같은 경우도 이번 시즌에 여러 가지가 좀 버프가 되는 것 같긴 한데 요거는 봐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월드보스에서 베라가 나오는 게 고점이 나오게 된다면은 베라를 넣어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거보다는 제가 볼 때 로안을 넣고 쓰시다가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카세디아로 바꿔주는 요런 방식이 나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에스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바트하고 후긴을 둘 다 나왔는데 사실상 여기에 메린과 콜린이 들어가는 게 기존의 방식이었어요. 메린과 콜린이. 근데 메린과 콜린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여러분들 황폐한 영역에서 보셨겠지만 아주 옛날에 있던 고대의 좋은 캐릭입니다. 그러니까 신캐릭들의 사실은 이렇게 밀리는 방식을 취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레벨업을 하는 방아, 방향 동안에는 버텨주는 게 중요한데, 버텨줄 때는 이 보호막을 걸어준다던가 아니면 보스가 딜을 좀 약하게 한다던가 이런 부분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메린하고 콜린은 그런 부분이 좀 적고 딜을 해주는 부분이 좀 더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딜을 하는 두 개, 세 개 덱을 짜야 되는 상황이 생긴다면은 메린과 콜린이 분명히 필요하긴 할 거예요. 그런데 그 전까지 아마 요 기존에 있던 신바트와 후긴이 조금 더 유리할 거라서 요 부분을 챙겨주고, 만약에 어느 정도 이것들이 올라갔다고 하면은 그 다음에 메린과 콜린을 챙겨주는, 특히 그 중에서 메린이 딜러기 때문에 메린을 우선적으로 챙겨주는 요런 부분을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초반에는 그래서 이렇게 형성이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어, tribe를 이야기해 볼게요. trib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스카, 여기 오른쪽에 있는 세 명이죠. 이제 에스카를 먼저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이 다음부터는 전부 다 오른쪽에 있는 세 명은 다 제가 묶어서 설정을 해놨어요. 왼쪽에 있는 건 칼라인데, 칼라 같은 경우는 초중반에 안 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못 쓰이는 거죠. 왜냐면은 버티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칼라가 굉장히 빠르게 앞으로 뛰어나가서 잡히기 때문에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칼라를 신화 플러스를 먼저 찍어 놓고 넘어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이 생존 같은 경우에는 카이랑 후긴을 쓴다든지 아니면 뭐 다른 캐릭터를 쓴다든지 해서 챙겨줄 수가 있는데, 만약에 고점을 내는 덱에 칼라가 들어가야 되는 덱과 그렇지 않은 덱이 있다고 하면 칼라가 들어가는 덱의 개수가 구 대 일 정도로 많아요. 그런, 그래서 이거는 다른 걸로 대체해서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뭐 아르샤를 넣거나 아니면 샤키를 넣거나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캐릭터들은 굳이 높은 강화가 필요하지 않고 어 뭐 명함 정도만 있어도, 예를 들어서 모든 아군에게 버프를 주거나 피흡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는 샤키라든지, 아니면 궁극기를 여러 번 써가지고 시즌 메아리를 빨리 땡겨올 수 있는 아르샤라든지, 이 자체 캐릭터의 특수한 효과들이 좋은 거기 때문에 이 캐릭터들은 나중에 뽑아도 상관없지 않나. 실제로 저는 나중에 뽑았고 나중에서도 크게 문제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키 캐릭터가 되는 게 맞는데 굳이 초반부터 이 캐릭터를 뽑아주는 것보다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칼라를 뽑아서, 칼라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칼라를 먼저 올려놓은 상태에 어, 신화 플러스 이상 되면 그때 가서 다른 친구들을 이렇게 아르샤나 샤키르나 선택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우선순위는 샤키라고 생각해요. 네, 샤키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한참 있다가 아르샤는 솔직히 없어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있으면 좋겠지만 어, 칼라하고 샤키르에 비할 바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오른쪽에 있는 이제 에스알 같은 경우에는 뭐 세스라든지 크루거 같은 친구들이 있고, 이번에 또 버프가 될 뭐 사트리나나 음 소렌 같은 친구들도 있는데 제가 이것도 다 준비해 왔거든요. 이번에 버프될 내용들, 그것들은 이제 이 다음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직 어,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지는 나와 있지 않아요. 근데 제가 예상컨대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정보들이나 이런 걸 보면 사트리나 같은 경우에는 음, 본인의 카운터면서 그러니까 인간형 탈렌, 그러니까 보급형 탈렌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라엘도 아마 그런 느낌일 거거든요. 보급형 탈렌 같은 느낌으로 보시면 될 거라서 기존에 있던 어, 에디와 카이를 일단 키우고 그 다음에 흘러가는 걸 보면서 어, 얘네가 버프됐는데 꽤 좋다 하면은 여기에 소렌과 사트리나를 넣고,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기존에 있었던 물리덱에서 세스하고 크루거를 썼거든요. 더 중요한 거는 일단 저는 크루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크루거를. 왜냐면은 크루거는 어, 크루거 자체의 힘이 좋은 게 아니라 다른 좋은 캐릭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 보통 그 좋은 캐릭에 레미아나 아니면은 뭐 샤키르나 아니면은 뭐 반신 악마로 따지면 하라크나 이런 부분이 있어요. 물론 다 되게 비싼 캐릭터라고 할 수 있죠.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본인들이 그런 캐릭터 풀을 갖고 있다면은 크루거가 먼저 올라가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은 스스로 딜을 넣을 수 있는 세스가 먼저 올라가서 물리 딜을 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물리 딜러가 어, 고점을 찍는 경우는 아직까지는 별로 없었기 때문에 이 캐릭터들에 괜히 투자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나머지 캐릭터들이 자연스럽게 맞춰진다고 생각하고 크루거를 맞춰주거나, 또는 아까도 말했지만 이번에 버프 될 것으로 예상되는 사트리나나 소렌의 버프 정도를 보고 올리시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시작하실 때는 에스카를 먼저 키우시는 게 맞으니까 이렇게 넣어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말씀드리고, 그다음 와일더스도 가볼게요. 와일더스 같은 경우에도 오른쪽에는 에이론, 아든, 울머스 요 셋을 지금 기본적으로 넣고 있는데, 요거는 스테이지에서 말하는 그 에이론 덱에 필요한 삼 인방이기 때문입니다. 위에도 보면은 에스카죠. 이 에스카, 그 다음 에이론, 아든, 울머스 요 셋도 전부 다 그 이번 시즌 버프에서 와일더스에 있는 진영 buff, 트라이브에 있는 진영 버프를 발동시키기 위해서는 세 명의 캐릭터가 필요해요. 그 세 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제일 왼쪽에는 그냥 압도적으로 중요한 캐릭터인 가장 범용성이 좋은 메이라는 캐릭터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주의하실 게 타시예요. 타시 같은 경우는 원래도 제가 그동안 기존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피브이피 캐릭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난번에 어 그 버그 수정 패치를 통해서 원래 타시 엔진 덱이니 뭐니 하면서 처음에 나왔잖아요. 근데 그게 버그라고 중간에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근데 중간 시즌 중간에 이걸 바꾸게 되면 지금 어 타시 덱으로 굉장히 스테이지를 잘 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롤백하게 되면은 기존에 타시를 뽑은 사람들이 굉장히 큰 손해를 보기 때문에 이번 시즌 동안은 유지를 한다라는 게 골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 넘어와서는 와일더스 자체에서 쓸만한 캐릭터 중에서 타시를 돌림으로 뭔가 스테이지를 밀만한 요소가 정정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타시는 피브이피 캐릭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아예 빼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 제가 볼 때는 피브이와 스테이지를 중요시하는 초반의 소원 목록, 그리고 신규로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소원 목록에 대한 영상이기 때문에 와일더스, 아든, 울머스를 넣고 달려주시는 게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 예를 들어 아든을 빼게 된다면 여기에 레미아라든지 물리 딜러로서는 지금 단일 딜러로 가장 높은 딜을 넣고 있거든요. 아니면은 뭐 샤키탈리스가 있다면은 그의 짝꿍이 될 수 있는 라이카라든지 이런 부분을 챙겨줄 수 있고, 페르시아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에 있었던 여기 앞에 있는 브라이언과 함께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해줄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에이론을 다 키웠다 하면은 저는 그 다음으로 타시보다는 브라이언을 조금이라도 키워갖고 쓰고, 그 다음 타시는 고강화를 해야 돼요. 타시는 고강화를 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브라이언으로 넘어갔다가 나중에 타시로 넘어가는 그런 방식이 훨씬 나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에스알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었던 아든을 이제 신화 플러스 정도로 키워가지고 스테이지를 미는데, 스테이지를 미는데 별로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페르시아가 필요할지 아니면은 레미아가 필요할지, 페르시아 같은 경우에는 마법 딜러, 평타 딜러고 레미아는 물리 딜러거든요. 그래서 어떤 게 필요할지 컨텐츠를 보고 결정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레이 부분 넘어갈게요. 그레이 부분이 좀 할 말이 많은데, 이번 시즌에서 이제 스테이지에서 진행되기에 가장 좋은 게 제 그레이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일단 픽업에서 현재 보니가 있기 때문에, 보니가 이 안으로 결국 들어올 겁니다. 근데 보니가 있기 때문에 보니는 픽업으로 그냥 빼놓고 생각을 해보면 결국 그레이 부분에서도 세 캐릭을 결정해야 돼요. 근데 이제 힐러로서는 지금 유일하죠. 그러니까 루보미를 그냥 넣는다고 치고 나머지 한 캐릭을 토란을 넣을 거냐 아니면은 캐롤라이나를 넣을 거냐 고민해봐야 돼요. 그죠? 이 둘 중에서 고민을 해야 되는데, 캐롤라이나는 솔직히 뭐 좋은 딜러인데 나머지 다른 친구들 중에서도 마법 딜러들이 꽤 많습니다. 그죠? 마법 딜러들을 꽤 넣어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대체가 가능한데 토란 같은 경우에는 피브이피에서도 좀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대체가 불가능한 영역이 있어요. 조금. 그죠? 왜냐면 플루스토, 그 다음에 토란 요런 부분은 뭐 울머스까지 포함해서 삼 대장 그 탱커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토란을 넣어서 그냥 가져가는 게 훨씬 더 이득이라고 보고요. 실제로 뭐 주문석이나 아니면은 갖고 있는 스킬 중에서도 받는 피해 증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캐릭터를 넣었을 때 보상적인 부분을 챙기기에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둘을 가져가시면서 토란이 어느 정도 성장했으면 캐롤라이나를 굳이 넣어야 되는 상황이면 넣고, 넣, 넣어야 되는 상황이 아니라고 하면은 그냥 계속 토란과 루미를 올려주는 뭐 그런 방식으로 챙겨가시는 게 나아 보여요. 토란 같은 경우는 진화가 되면 될수록 피브이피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에스알 같은 경우에는 뭐 기존에 있던 실비나하고 비페리안을 쓰는 게 일단 좋아 보이는데, 여기서 이제 이번 시즌에 나올 그 니루의 부인 여자 캐릭이 있거든요. 이름은 까먹었지만 그 친구와 그다음 보니가 또 여기 에스알로 들어오게 되면은 그 친구들로 대체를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 소원 목록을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시면은 게임을 처음 시작하실 때 가장 바람직할 것 같고, 로안 같은 경우에는 뭐 어느 정도만 뽑고 내가 캐릭터가 잘 돌아가면은 카세디아로 바꿔주는 한 요 정도로 여러분들이 결국 최종적으로 좀 키우는 신화 플러스를 목표로 하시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에픽까지도 말씀드릴게요. 에픽을 뽑을 때는 이제 딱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을 뽑잖아요. 이 다섯 명을 뽑을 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단일로 가장 좋은 딜을 낼 수 있는 메인은 거의 무조건입니다. 그리고 어, 나머지는 이제 보상적인 부분이랑 스테이지를 같이 생각한 건데, 스테이지를 생각할 때는 에이론이 있어야 돼요. 제가 볼 땐 에이론이 있어야 모아주면서 마법 딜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에이론을 가져가고요. 그 다음에 보상적인 부분 그리고 스테이지 부분 다 생각을 했을 때 지금 칼라, 스모키, 소니아, 아까 전에 보셨던 이 글에서도 보시면은 거의 대부분 다 들어가는 걸 보실 수 있죠. 심지어 스테이지에서도 잘 쓰이거든요. 그래서 요 세 캐릭을 그대로 넣어서 에스카를 완성해 주면서 칼라로 보상을 챙기고 소니아로도 보상을 챙겨가는 뭐 그런 방식으로 일단 형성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소원 목록에 관련된 부분과 그 다음에 꿈의 세계에서 사용되는 어, 캐릭터들에 대한 풀, 그리고 보상들을 싹 다 연결해갖고 좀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이 소원 목록을 처음 시작하신다면은 어, 잘 설정해갖고 가져가시는 게 정말 이 게임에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캐릭터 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고 어, 레벨업을 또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건 캐, 어, 시즌 초반에 대한 이야기고, 시즌 좀 진행되면 제가 또 다른 캐릭터들이 추가가 될 거니까 그때 또 소원 목록과 뭐 티어표 이런 것들은 제공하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악령쿤이었습니다.